어우, 제가 너무 세게 얘기했나요? 한 명도 안 주무시네요. 너무 충격이었어? 너무 충격이었어.
이번 연도 안에 좋은 사람 만나겠어요.
좋은 사람이요? 올해요? 올해가 벌써 1분기가 지났는데? 아, 안 나타나. 어? 내 동기들은 다 결혼했는데 나만 못한 거 보면은 나한테는 아마 평생에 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다
소개팅 하시면 되지 않나요?
소개팅이요? 소개팅? 소개팅을 할 시간이 있어야죠.
아,
할 시간이 있어야지. 선생님 월, 화, 수, 목, 금, 토 다 일하거든.
아,
쉬는 날이 일요일 하나밖에 없어. 하루밖에.
아.
일요일까지 그렇게 소모를 하면서 만나고 싶진 않아. 아니면은 그 여자가 뭐 늦게 시간이 된다면은, 그러니까 늦게 시간이 된다 그러면 만나면 되는데 늦게 시간이 되는 여자들이 누가 있습니까? 저는 토요일 날 퇴근하면은 막 그 6시, 7시 이렇고 약속 시간을 잡아도 뭐 월요일 이제 뭐 계약하게 되면은 월요일, 금요일은 네, 수업이 10시에 끝나니까 퇴근하면은 11시가 넘고 일반 직장인들은 잠을 자고 있고요.
안 얘기합시다.
출근을 하기 위해서 저는 그 시간에 퇴근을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는 시간에. 이게 맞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막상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지 않나요?
어떤 게요?
그 뭔가 귀찮게 되거나 만나고 싶지 않고.
예, 별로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 엄마도 딱히 나한테 이제 뭐 결혼을 해라, 뭐 여자를 만나라는 얘기도 안 해.
결혼하래.
왜냐면은 내가 우리 엄마보다 요리를 더 잘하거든요. 내가 우리 엄마보다 요리를 더 잘하거든. 개인적으로 내 동생이 나한테 슬쩍 나한테 맨날 얘기하는데 엄마 찌개보다 너게 더 맛있어. 그래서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 엄마가 듣고 있으면 뭐라고? 그러면은 아니야, 엄마 게 훨씬 더 맛있어 이제 그러거든.
사회생활 하실 줄 아는구나.
아, 제가 개인적으로 내가 끓여도 우리 엄마 찌개보다 내 찌개가 더 맛있어. 그래서 우리 엄마도 내가 알아서 잘 해먹고 그러니까 그래 너는 혼자 살아도 막 저기 다른 막 독거노인처럼 그렇게 살진 않겠구나. 밥은 안 굶고 살겠구나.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희 엄마도 딱히 이제 뭐라고 말씀 안 하십니다. 자, 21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직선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2x 더하기 3y 더하기 4는 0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x 빼기 2y 빼기 5는 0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자, 이런 거 볼 때 이거의 교점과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무엇입니까? 라고 찾으라 그랬거든. 이거 문제 풀 때 이거 교점을 찾아서 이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찾아도 돼. 돼. 그렇게 풀어도. 근데 고등학생이잖아. 어떻게 하라고?
교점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운다? 이렇게 세우시라고요. 이렇게 세우시라고. K를 여기다 갖다 붙이시고요. 마이너스 5가 0이 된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이 L1과 L2라는 직선이 있을 때 L1과 L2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다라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얘가 뭘 지난대?
컴마
2,1이라는 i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직선들이 뺑그르르 돌고 있을 때 이렇게 되는 i는 무조건 하나로 픽스가 된다라는 거지. 얘를 찾으라는 거야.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야?
1이요.
1. 그래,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1이라 하셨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찾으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뺑글뺑글 돌고 있는 직선을 K를 여기다 쓰던 K를 여기다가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근데 단점이 뭐야? 얘는 표현 못한다라는 거지. 상관있어? 어차피 얘가 얘를 지나진 않잖아. 2, 마이너스 1을. 그러니까 K는 아무데나 붙여도 상관없다고. 뭐 K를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여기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뭘 지난다고? 2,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그거를 만족하는 K 값을 구해주면 답이 되겠지. 자, 2, 마이너스 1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4 빼기 3 더하기 4에 K배에 2 더하기 2 빼기 5가 되니까 얘가 0이 될 거고, 요거 정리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K입니까? 그래요. K가 얼마가 돼요? 그러면은 5가 되겠네. 여기다가 5라고 딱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네. 자, 정리해볼까? 이거 정리해주면은 얘가 5고 얘가 2니까 7x, 얘가 마이너스 10이고 얘가 3이니까 마이너스 7y, 얘가 마이너스 25고 얘가 4니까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21입니까? 얘가 0이 된다. 그럼 7로 다 나눌 수 있으니까 x 빼기 y 빼기 3은 0이 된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답을 낼 수가 있겠네요. 답 있습니까? 이것도 바꾸라네. 이거 표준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y는 x 빼기 3이 된다 라고 이렇게 답 내면 되겠네요. 답 몇 번이에요? 4번이 되겠네요. 자, 문제 봐봐. 우리 본풀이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 K를 여기다 갖다가 붙였지? 그럼 당연히 K 값이 어떻게 나오겠어? 문제에서는 5분의 1로 나오잖아. 거기에서 우리 본풀이에 있는 거는 여기 5분의 1이 나오지?
네.
여기다 붙여도 상관없다고 얘들아. 여기다 붙이나 여기다 붙이나 어차피 K 값은 다르게 나오지만 결국엔 정리하면 똑같은 방정식으로 나온다고. 그래서 어디다가 붙여도 상관없어요. 니네 맘대로 하세요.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22번도 똑같은 표현법이라는 거 보입니까? 앞으로 문법 나왔을 때 요렇게 해야 된다고 얘들아. 오케이? 됐어요?
네.
자, 23번도 똑같은 문제지 그러면. 22번, 23번 다 똑같은 문제야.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K를 여기다가 붙이든 여기다 붙이든 니네 마음대로 하시라고. 둘 중에 한 군데만 붙이면 돼. 그리고 정리해야 될 때 반드시 얘가 다 뭘로 돼 있어야 돼? 는 0이라고 만들어 놓고 전부 다 좌변으로 넘겨져 있는 일반형으로 여기다가 식을 만들어줘야 돼. 여기 만약 숫자가 뭐 3 이렇게 있는데 얘를 갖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돼.
3이 여기에 있는데 이거 안 넘기고 그냥 뭐 이렇게 1 있을 때 이렇게 넘기면 안 된다고. 3이 여기 있다고 안 된다고. 반드시 우변은 다 0인 식에 해당되는 거를 좌변 값을 각각 곱해서 더해갖고 이 식을 만들어야 된다고. 조심해야 돼, 문제 풀 때. 자, 그 다음 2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직선 다 끝낼 거야. 그 다음에 금요일날 원방 들어갈 거예요. 저희가 종강이 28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28일 예비.
다음 주 화요일까지 다 하신대요. 27일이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저랑 마지막 수업입니다. 방학 특강 이제 이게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딱 하면은 도형의 이동까지 되게 널널하게 끝날 것 같은데? 도형의 이동까지.
그렇게 널널하지까지
아닌가, 다음 주 월요일 아니고 저기 뭐냐 그 아,
다다음 주.
다다음 주.
갑자기 설렜어. 아, 다음 주 월요일이라고 말해갖고 다 다음 주 월요일 아직도 그러면은 꽤 많이 남았습니다.
네, 오늘 15일이니까
네, 이제 딱 일주일 정도 남았어요.
아,
저랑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수업이 금요일, 그 다음에 다음 주 월화수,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 총 5번 남았습니다.
망했다. 어, 이번 주 금요일날 못 오는데.
저랑 수업을 해야 될 게. 에?
이번 주 금요일날 예비 소집일이라 가지고 서울고 예비 소집일.
다 예비 소집일이야? 서울고 몇 명 없잖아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화가 상문고
서울고 2명 아니야?
<laughs> 잠깐만, 서울고 뭐야?
OT예요. 다음 주 월화 상문고 OT예요.
그럼 수업을 하시는 건가?
서울고 한번.
갑자기 설레네. 수업을 안 하는 건가?
서울고 심지어 아침부터 3시 반까지라 3시 반인가 2시까지라.
수업을 안 하는 건가? 수업을 안 하나?
네.
OT를 근데 어떻게 해?
가서 반배치고사 하고 뭐하고
아,
하루는
하고.
반배치고사하고.
반배치고.
예. 서울고는
반배치고사하고 월요일날 반배치고사야?
네.
다음 주 월요일이?
일단 서울고는 그냥 그날 하루만에 다 한다고.
상무이? 하루 만에 다 하고 상무는 월, 화 2번 나가는 거야?
네.
한 번 반배치 한 번 OT.
한 번은 반배치, 한 번은 진짜 OT요.
OT? 무슨 OT야?
그냥 학교
<laughs> 갑자기 설레하네요.
뭔 OT라는 거야? 아니, 뭐 고등학교에도 OT가 있습니까?
그 3시간씩 한대.
저희 그냥 그날 하루만에
뭐 한다는 거지?
반
다 해요.
할 필요가 있어요.
나누고, 아니,
반이 이미 다 배정이 됐을 거 아니야?
그 반배정.
안 됐어요.
배치고서 반
배치고사 봐야 돼요.
배치고사를 봐야 돼요.
아,
예비반만
예비반만 나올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저기 막 교실은 아무렇게나 막 들어가는 건가?
그냥 이름 쓰는 거죠.
아니요,
아,
아니, 앞에 이름이
예비반을 주셨어요.
이름순으로.
예비반을 주셨어요.
써있대요.
5만
여기 예비반 7반 14번이에요.
예비 그냥 하루만 임시반으로.
네.
전 1학년 7반 14번입니다.
저는 1학년 때 몇 반이었지? 저는 1학년 16반이었어요.
예비반.
16번이요?
예, 저희 때는 인원이 좀 많아갖고, 꽤 많네요.
지금 서울고 14반까지 있는데 예비반이
저희 때는 전교생이 650명이어갖고 1학년 그 전교생이 650명이라서 18반까지 있었습니다.
출산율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약간 백사회였었거든. 흰색 뱀띠. 그래서 인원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때 수험생이 60만 명인가 그랬었어요.
와,
아,
너희 때 몇 명이죠? 너네 때가 40만 명 아닌가?
50만 원?
꽤 많이 줄었네요.
50만 명이라고.
50만 명이요? 20만 명?
40.
40만 명 아니야, 니네 때?
몰라요. 겁나 많아요.
니네 인구가 40만 명 아닙니까?
몰라요.
재수생.
재수생 빼고 저희 때는 60만 명인가 그랬었어요.
제 선생님 빼고 나서요.
아마 그랬을걸요?
지금 초등학교가 5반까지밖에.
그러니까요. 근데 초등학교는 이미 없어진 데도 많다 그러더라고.
어떤 데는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는 애시당초 그 교육권 내니까요. 그냥 교육에 미친
저희
상문도 14반인데 지금.
우리나라는 부자가 많군요.
돼지띠인 줄 알고 황금 돼지띠인 줄 알고 했는데 붉은 돼지띠여서
황금 돼지띠. 아, 너넨 붉은 돼지띠야?
네.
황금 돼지띠가 그렇게 인원이 많다 그러던데? 황금 돼지띠가 언제야?
착각한 거예요.
오, 몇 년생이야?
60년 전에
황금 돼지띠가?
몰라요.
얼마 안 돼서 나온 것 같아요.
곧 나와?
아니요, 저번에 한 번 있었어요.
아,
저희는 아니에요.
그렇군요. 붉은 돼지?
저희는
붉은 돼지면은 무슨 뭐냐?
미야자키 하야오가 <laughs> 만들어낸 붉은 <laughs> 아니 뭐 미야자키 하야오가 만든 그 등장인물 정성이고 <laughs> 미야자키 하야오.
차우차우야? 차우차우야 붉은 돼지면은? 어? 그 붉은 돼지면은 그 영화 그 한국 영화 중에 멧돼지 나오는 영화 하나 있잖아. 그 뭐지? 그 영화 차우차우 있잖아. 괴물 멧돼지 나오는 거 본 적 있냐 니네?
전 미야자키 하야오가 만든 붉은 대신 봤어요.
어, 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 한국 영화 중에 엄태영 아저씨 나오는 그 붉은 돼지 산돼지 나오고 막 다 죽이는 거 있잖아. 그런 돼지 다 쓸어버립니까 그러면은? 붉은 돼지면은? 아, 성깔이 좀 있으신가 보네요 다들.
맞네요. 다 상관 있는 거 보면 애들 맨날 보면.
아, 성깔이 다들 있으신가 보네요. 무섭네요.